안녕하십니까, 천혜향기입니다. 오늘은 이월 십사일 고추 묘종 가식한 거 촬영 중입니다. 요거는 사백육 호 씨 파종한 거, 어, 빅포, 티탄 대박, 어, 티탄 스트롱, 음, 요거 한지 한 열흘 정도 지난 거고요. 좀 열을, 어, 하려고 열을 좀, 예, 좀 열을 올리기가 어려워서, 어, 여기, 어, 저 스팀 하는 거하고 저 입구에 가스 물 올려놓고 가스하고, 어, 그리고, 어, 이쪽에, 이쪽에는 가식 해놓은 거, 어, 빅포, 빅포 열두 봉지, 예, 다 했고요. 빅포 열두 봉지는 다 했고, 꽈리고추하고 그 오이고추라고 하는 그 길상, 그 다음에 올복합, 음, 청양고추, 요거는 다 가식이 끝나 있고, 어, 지금 하는 거는 그 이름 없는 고추, 작년에 그 누구한테 사서 뭐 좀 심었던 거, 그거 좀 이제 뭐 연습한다고, 그 뭐, 그 뭐야, 그 영양제 같은 거, 그런 거 할 때 죽는지 안 죽는지 실험한다고 그거 지금, 음, 가식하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그 이제 이름 없는 고추씨 세 판에서 이것도 이제 실험용으로 하는 거고, 어, 이것도 마찬가지고, 요거는, 어, 빅포, 빅포 열두 봉지 가식해 놓은 거, 어, 그거, 뭐 이거, 요거는 열이 아무래도 딸려서 지금 열을 좀 올려볼까 하고,
가동을 시작합니다.
삼십 도까지인데 그렇게 해도 요거로 그만 틀어놔도 십 도 이하로는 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지금 임시하고 있어요.
시작합니다.
요거는 이제, 어, 열을 한쪽으로만 가는 걸 방지하려고
난방을 시작합니다.
바람으로 해서, 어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음, 바닥에 열선도 깔고 해서, 어, 비교적 묘종 키우는 거는, 씨파종한 거 키우는 거는 큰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, 어, 아무래도 좀 관리도 좀 소홀하고 그래서 좀 아주 썩 잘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, 그래도 뭐 특별하게 이상은 안 보이고요. 어, 이제 어저께 하우스 이중 시설을 했고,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개폐기까지, 아직 문은 작은 문을 달아야 되는데 아직 그거까지는 못.